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안녕하세요. 장구의 신 박서진 가수의 가창력은 매우 탁월하나 그동안 장구에 가려져 큰 빛을 발하지 못했다. 그러나 그의 노래는 이제 하나의 노래에 머물지 않고 한편의 아름다운 서사를 이루며 대중의 마음을 부드럽게 감싸주며 힐링시키는 힘을 갖고 있다. 어떤 팬은 재생불량성 빈혈을 앓고 있는데 박서진 가수의 노래에 힐링되어 아직 정상 수치는 아니지만 위험 고비를 완전히 넘기고 정상 수치를 향해 조금씩 가고 있다고 한다. 또 어떤 팬은 중증 뇌졸중 환자인 남편을 간호하다 삶이 피폐해졌는데 박서진 가수를 응원하고 노래를 들으며 삶의 질이 개선되어 이젠 즐겁게 병간호를 한다고 한다. 박서진 가수를 만나면서 삶이 변화된 내용들이 팬카페, 유튜브 등등 여기저기 곳곳에 보인다. 박서진 가수. 그는 노력하는 가수이다. 그러기에 한 곳에 머물러 있지 않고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다. 올해 들어 그는 여러 번 팬들을 놀라게 했다. 먼저 그는 삼월 초 진아야를 들고 나와 팬들을 깜짝 놀라게 했다. 그동안 그는 미성의 곱고 아름다운 목소리를 가진 가수로 그의 노래를 들으면 청아함, 상쾌함을 느끼기도 하고 그와 정반대로 한의 목소리도 갖고 있어 그의 노래를 들으면 애절함을 느끼기도 하여 가슴을 부여잡고 같이 눈물을 흘리기도 했다. 그런데 진아야에는 그동안 보지 못했던 남성미를 어필하기 시작했다. 밤을 잘 치네 하면서 중저음으로 정 내려갈 때는 그야말로 난 이제 소년이 아니에요. 난 이제 남자랍니다 라고 부드럽게 알려주는 듯하다. 그리고 진아야를 다정하게 세 번 부를 때는 그동안 보지 못했던 중후한 남성미를 보여준다. 마치 나 이런 사람이야. 나 남자라고 하는 것처럼. 근데 이런 현상이 지난주 미스터로또 십 회 칠월 십삼일 방송에서 극명하게 드러난다. 대결곡으로 불렀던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는 섹시미가 넘치고 넘쳐 눈을 뗄 수 없을 지경이었다. 박서진 표 섹시미의 완성도를 보여준 것이 아닌가 할 정도이다. 이 노래가 이렇게 아름다운 노래이고 멋진 노래였는지 처음 알게 된 순간이었다. 물론 이렇게 완성본이 나오기 전에 각광을 받은 노래가 하나 있었다. 미스터로또 사 회 유월 일일 방송에서 부른 연하의 남자이다. 이때 박서진 가수는 귀여움과 섹시함, 순수함을 표현하여 관중과 시청자를 매료시켰다. 진아야 삼월에서 싹트고 연하의 남자 유월에서 숙련의 과정을 거친 섹시미가 드디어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 칠월에서 절정을 이루었다고 본다. 그동안 보여준 미성은 어디론가 사라지고 약간 비음 섞인 목소리로 첫 소절부터 섹시미가 잘잘 흐른다.
섹시미를 잘못 보여주면 느끼함 때문에 노래를 끝까지 들을 수 없는데 박서진 가수의 섹시미는 상쾌하고 fresh한 느낌이 들어 노래에 매료되어 노래가 끝나도 끝난 줄을 모르게 된다. 마치 오래된 튀김은 느끼해서 먹기 고약하고 먹는다 해도 그 느끼함에 온몸을 부르르 떨어야 하지만 갓 튀겨낸 튀김은 아삭아삭하고 상큼상큼하고 뒷맛이 깔끔한 것과 같다. 이 정도의 음악적 성장을 위해서 박서진 가수는 얼마나 노력을 했을까? 중저음을 훈련하고 고음에서 저음으로 다시 저음에서 고음으로 자유자재로 물 흐르듯이 이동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을까? 끊임없이 절차 탁마하는 자세를 보니 가수 생명력이 굉장히 길 것 같다. 박서진 가수는 성취욕이 강한 가수다. 그리고 그는 매우 지혜롭다. 성취욕이 강하기에 부단히 노력하며 하루하루 정진하고 있고 매우 지혜롭기에 자신의 장점과 단점을 정확히 알고 자신의 장점을 살리고 단점을 보완하는 노력을 끊임없이 하고 있다. 그렇게 노력한 결과 올해에 들어 그는 그동안 보여주지 못하던 남성미와 섹시미를 노래에 담아 표현하기 시작했다. 화가는 화폭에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고 작가는 글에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고 가수는 노래에 자신의 마음을 표현한다. 박서진 가수의 노래를 들으며 그 노래와 공명을 하게 된다면 우리는 그의 마음을 잊게 되고 그리고 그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힐링할 앞에 예를 든 그런 분들처럼 삶의 질이 향상되고 행복한 일상을 누릴 수 있다고 본다.